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서브를 구사하기 위해서는 팔의 동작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스핀 서브를 생각하면은 어떤 생각을 자꾸 하냐면은 마지막에 빠른 스윙을 위해서 손목을 쓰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공의 회전을 걸기 위해서 자꾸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라켓을 손목으로 이렇게 마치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사과를 깎을 때 껍질을 삐낀다는 느낌만 자꾸 들거든요. 이럴 때에 어, 그런 느낌이 들면은 분명히 서브가, 스핀 서브가 네트를 설사 넘어간다 하더라도, 네트 너머로 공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약한 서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동작을 아무리 크게 하고 무릎을 사용해 하더라도 임팩트 되는 순간에 이 손목에 의해가 특히 작은 접촉점이 낮기 때문에 접촉하는 요 상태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약하고 이 범위가 작기 때문에 분명히 스핀 서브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핀 서브가 분명히 안 돼요. 팔을 사용해 가지고 이 팔, 팔 중심으로 팔을 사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핀 서브를 어, 회전을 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결국 이제 팔을 사용한다라는 것은 결국 서브에서 임팩트 되고 위로 올라가는 스핀 서브를 넣는 오버드 스윙을 하는데요. 이 스윙을 하는 과정 중에서 팔이 결정적으로 역할을 하는 거죠. 역할을 하고 마지막에 여러분들 여기서 임팩트 되는 순간에 손목 스냅이 들어가는 거예요. 손목 스냅에 의해 가지고 마지막에 볼을 손목 스냅에 의해 가지고 볼을 눌러주는 느낌. 올라가면서 눌러줘야지만이 마지막에 회전이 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올라가는 팔 동작이 초급 단계에서 정확하게 안 이루어지니까 안 이루어지니까 결국 공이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볼이 약간 머리 위쪽에서 떨어지는 볼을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동작에서는 팔의 동작이 기여가 크거든요. 이 동작이 커요. 여기서 이렇게 가줘야 돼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팔 전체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물론 큰 근육을 사용하니까 스피드는 낼 수 없어요. 그렇지만 스핀 서브를 회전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어떤 그 진행하는 궤적 자체는 팔에 의해 가지고 그려지는 거죠. 그려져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만 네트 너머로 이렇게 큰 궤적을 그려서 타고 넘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예. 더시려면 이제 이런 느낌이 있는데 머리 뒤에 이렇게 볼을 놨죠. 팔 놓고 이렇게 뒤에서 팔 전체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팔이 위로 올라가는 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느낌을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여러분 느낄 거예요. 이렇게 팔 전체로.
자, 이럴 때는 분명히 뭡니까? 볼이 네트 너머로 타고 넘어갈 수 있는 하나의 스핀 서브에서 어떤 궤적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만들어지고 좀 더 이제 스피드를 내는 부분은 무릎과 무릎을 굽히고 또 상체 회전과 그 다음에 임팩트 이제 이만큼 올렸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손목 스냅을 해가지고 어, 라켓 스피드를 만들어서 핀이 회전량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무릎을 굽히고, 자, 몸을 제, 몸을 뒤로 젖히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스윙 궤도를 만드는, 안쪽에서 어, 머리 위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크게 하는 이 동작에서는 여러분들이 팔을 올바르게 사용해야 돼요. 팔로만 여러분들이 스핀 서브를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자꾸 팔 동작이 이렇게 안 된 상황에서 막 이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팔 동작을 팔로만 크게, 팔로만 여러분들이 팔로만 여러분 스윙을 크게 천천히 팔로만 이렇게 크게 나가는 스윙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어, 이 철조망 너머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럴 때 손목만으로 여러분들 손목만으로 이렇게가 되는지 보세요. 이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죠? 여기서 뭐냐면은 팔 동작으로 팔 동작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게 해주는 동작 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윙만 해줘도 충분히 이렇게 스핀이 걸리는, 다 스핀이 걸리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스핀 서브를 만드는 데 있어 가지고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빠르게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손목을 많이 사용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토스를 올려놓고 천천히 팔 전체로 위로 올라가는 스윙을 팔로만 하는 스핀 서브를 한번 구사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네트 너머로 굉장히 서비스 라인 깊숙하게 날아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